자, 안녕하세요. 윤상철 회계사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영상을 어, 켜게 됐어요. 그 최근에 이제 뭐 일이 바빠가지고 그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어, 그 리플 중에 이제 제가 좀 그 하고 있는 업무와 관련해서 뭔가 저도 그 제 생각을 얘기할 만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좀, 아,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냐면 이제 그 어느 분께서 어, 지금 이 주 전에 뭔가 리플 주셔서 아직 <laughs> 답변을 못 드렸는데 영상으로 한번 좀 대체를 하려고 해요. 그 실제로 회계사 업무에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툴을 많이 사용하시나 라는 질문이었어요. 사실 이 질문에 어, 그냥 단편적으로 예, 아니요라고 대답하기에는 어, 보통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회계사의 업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좀 다시 고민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이 전체 업무 중에서 실제로 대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용할 만한 소스나 아니면 그 툴들이 정말로 좀 고도화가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경험, 지금 하고 있는 경험과 관련해서 좀 같이 어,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일단 여러분들 그 회계사의 업무도 뒤에 가서 한번 볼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어, 요 질문에 대답을 하자면 지금 현재 업무, 이 그 회계사의 고유 업무라고 할 수 있는 감사나 가치평가나 뭐 이제 tax나 뭐 마찬가지로 어, 이쪽에서 지피티 에이아이 툴을 사용하시냐라고 한다면 어, 감사에서는 어, 뭐 일부 사용할 수도 있고 뭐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나 분석하는 목적으로 할 수 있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실무에서 이걸 많이 사용하기는 힘들어요. 어, 그 사실 뒤에서 좀 설명드리겠지만 업무의 성격상 뭔가 저희가 인증 업무 같이 뭔가 어, 저희의 의견을 담아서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항목에 대해서는 저희도 뭔가 그 결정을 내리기 위한 충분한 그 증거가 있어야 되고, 그 증거는 사실 저희가 직접 만들지 않는 이상 어, 저희가 그 근거에 따라서 의견을 내기가 힘들어요. 이게 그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그, 어, 좀 그 재무제표나 아니면 그 회사가 과거에 오랫동안 수집해온 그 거래 데이터 이런 게 막 엄청 쌓여있다라고 할 때 이걸 사실 제가 이제 최근에 만든 영상에서도 지피티를 가지고 뭔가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 그 분석을 하는 계획부터 시작해서 되게 빠르게 의미 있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뭐 이제 더 개발이 되면 분명히 언젠간 그게 아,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합리적인 수준까지 올라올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해서 에이아이가 뭔가의 결론을 냈다라고 할 때 우리가 그 결론을 가지고 회계사가 실제로 이제 아, 그 보고서를 쓴다거나 그래서 아, 저희의 이름으로 아, 실제로 어, 예를 들면 뭐 감사 의견을 낸다든지 아니면 뭐 tax에서도 자문 의견을 낸다든지 할 때까지의 제가 저희가 아, 그렇게 그 근거를 가지고 에이아이가 만든 근거를 가지고 결정을 내릴 때까지는 고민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저희가 정말로 아, 얘가 하는 일을 믿을 수 있는가부터 시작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당장 그 회계사의 고유 업무는 어, 에이아이를 가지고 사용하는 그, 어, depth가 많이 얕아요. 어, 많이 사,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 얘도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좀 장기적으로 어, 결국은 그 어, 사회가 합의하는 어, 사회의 공감대나 그 실제로 그 에이아이가 낸 그 결과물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식이 변, 변화한다면, 변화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한다면 어느 시점에서는 어, 그 에이아이 툴이 낸 그 결과도 의미 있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좀 먼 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살짝 합니다. 자, 어쨌든 자, 그 많이 사용하냐요? 라고 한다면 회계사 업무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제가 그 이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이제 확장을 하자면 에이아이가 정말로 먼 미래에 회계사 자체를 대체하거나 회계사의 그 업무 하나 항목별로 이제 대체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하고 영상을 한번 그 만들게 됐습니다. 이걸 하려면 이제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회계사의 업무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 일단 기본적으로 공인회계사법이 있어요. 이제 어 그 회계사의 업무는 다 그 법에 기반해서 아 이제 업무의 범위가 결정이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 뭐 회계사니까 회계 업무 하겠죠? 그 여기에는 이제 잘 알려져 있는 회계 감사부터 시작해서 어, 그 여러 가지 인증 업무 등등이 이제 파생이 됩니다. 여기 뭐 여기 삼 호에 보시면 어, 일 호와 이 호에 부대되는 업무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되게 이 범위가 넓어요. 회계 감사가 차지하는 전체 업무 범위보다도 아마 넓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용역, 아, 단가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일단 고유 업무로서 회계 감사를 들 수 있고, 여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다른 업무가 있을 수는 있다. 일단 그 정도 개념을 좀 생각해 주시고, 두 번째 세무대리. 여러분들 그, 그 이런 질문을 그 실제 용역 나가면 들을 때가 있어요. 그 뭐 회계사는 세무 잘 못하잖아요 라는 거 있잖아요. 어, 사실 그, 어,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 아, 이름 한 번씩 들어본 그 대기업, 어, 중견기업 분들은, 중견기업 그 회사는 기본적으로 다, 어, 그 법인세나 그 등등의 업무를 회계법인에 맡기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제 제가 택심에 한 뭐 잠깐 있을 때도, 어, 실제로 그 법, 어, 그 팀에서, 어, 수행한 그 법인세 업무의 대부분, 세무조정 그, 어, 업무의 대부분은 다 이제 대기업이고, 어, 실제로 이제 다른 팀에서 뭐, 뭐, 예, 여러 그, 그 버-, 어, 대기업의, 어, 법인세 업무를 맡고 있는 걸 확인을 했죠. 그래서, 어, 대부분의 큰 법인은 그 회계 법인에서 이제 업무를, 세무대리 업무를 수행하고요. 그리고 개인에 있어서도, 어, 그 상당수 이제 고액 소득자에서는 이제 회계 법인을 쓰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한 뭐 몇 년 됐죠? 한 사, 오 년 전인가? 한번 그 손흥민이 그 저기 용산에 있는 삼일회계법인에 방문을 해서 이제 뭐 우리끼리는 되게 화제가 됐을 때가 있어요. 그 뭐 사람들이 잘 모르시긴 하지만 이제 그 손흥민도 어 이제 어 주로 이제 영국에서 소득이 발생하고 아 그 영, 어 그리고 손흥민은 기본적으로 그 어 내국인이잖아요. 아, 네, 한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외국에서 벌어들인 그 소득에 대해서 어떻게 과세를 할 거냐, 영국에서도 과세하고 아, 한국에서도 과세하고 이 이중 과세는 어떻게 조정할 것이냐 등등의 그 업무를 회계법인의 용역을 맡기고 이제 하는 걸 보았고, 그리고 사실 뭐 저의, 저의 예전에 있던 그 tax팀에서도 유명한 어, 그, 어, 운동 선수들, 그 예를 들면 피겨로 굉장히 유명한 그 선수랄지 아니면 여러 운동선수나 연예인분들에 대한 정산 이런 것들을 많이 수행해요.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세무대리는 어, 저희가 뭐 실제로 어, 시험 볼 때 그 tax도 되게 중요하게 배우기도 하고, 어, 그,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laughs> 기본적으로 직무가, 아, 이제 유사한 그 이제 세무 또 직무를 하는 세무사라는 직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사람들이 이제 혼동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래요. 그 뭐 이 영상이 주, 중요한 주제는 아닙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법에서 정해진 이 회계사의 그 기본적인 고유 업무를 전 밑에다 이제 뽑아놨어요. 일단 고유 업무라고 할 때 이 두 개의 고유 업무 에서 에이아이가 뭔가 대체할 여지가 있는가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여지는 크지 않다. 단지 지금 현재 감사에서도 어, 자료를 분석한다든지 뭔가 그 하는 업무가 있어요. 이제 그럼 여러분들 그 회사에 그 감사를 한다고 할 때 기본적으로는 어, 이 회사의 재무 정보가 그 회사가 생산한 그, 어, 증거, 그 뭐, 뭐 증거가 되는 이제 그 거래 기록들에 잘 담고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지만, 어, 사실 이 증거라고 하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거래 기록 자체가 어, 회사의 어떤 의도에 따라서 어, 조작될 수도 있고요. 그런 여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 어, 기본적인 분석 업무를 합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이 업종에서 최근에 매출이 어, 산업 자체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하락하고 있는지 그의 시, 시계 뭐 그 시기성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지식을 가지고 정말 이 회사의 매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뭐 증감하는 게 맞는가? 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야지 이런 그 정황적인 증거를 가지고 환경 분석을 통해서 그 회사의 재무 정보가 어느 정도 어, 정확하다라는 확신을 이제 정확, 정확은 좀 어려운 단어고 어쨌든 그 의미, 어, 그 의미 있는 그 정보로서의 그 확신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분석을 할 때는 어 사실 그 분석이 모든 사람들이 다 모든 회계사 다 공통적인 방식을 사용하진 않아요. 어느 정도 틀은 있긴 하지만 뭐 개개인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도메인 지식에 따라서 실제 분석하는 방법들이 다릅니다. 거기에는 사실 어, 이런 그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가 들어갈 여지가 분명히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본인들이 실제로 과거에 어떤 방식으로 수행해 왔는지 결국은 개인적인 확신을 얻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이미 사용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그, 그 빅포라고 하는 회계법인에서 자체 이런 에이아이 모델 같은 것도 해외에서 만들고 있는 걸로 알아요. 결국은 그 이런 감사 업무에서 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어, 여지가 분명히 충분하니까. 아, 그래서 어, 감사 업무 자체를 에이아이가 대체한다? 그거는 사실 감사 업무에 대한 이해, 이해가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 감사 업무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역할로서의 에이아이는 지금도 이제 개발이 계속 되고 있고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뭐 사실 여러분들 이거, 이거 다르게 생각하면 회계사들 업무에서 엑셀 되게 많이 쓰거든요. 엑셀이란 도구도 여러분들 그 셀 A 더하기 그 A 셀, 뭐 에이 일 셀, 에이 이 셀을 더했을 때 에이 삼 셀에 그거를 이제 링크를 시켜놨을 때 그 나온 결과를 믿어야 <laughs> 아, 믿어야 쓰는 거 아닙니까? 뭐, 예, 그, 그래서 그 약간 좀 그, 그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대부분의 그 직무상 툴도 이런 전자적 방식으로 뭔가 결과를 내고 이제 그거가 당연히 아, 맞다란 전제하에 이제 흘러가는데, 어, 과거에는 이런 게 없었을 때는 이게 처음 엑셀이 도입될 때 이거 정말 맞아? 라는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물론 이제 좀 성격은 다르긴 합니다만. 그래서 어, 언, 아, 지금 현재로서는 어, 분석 업무에 사용하고 있고 이 범위가 넓어질 여지는 있다. Tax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tax를 제가 생각할 때 이제 크게 둘로 나누면 그 법인세와 같은 이제 실제 법인세 신고 조-, 어, 조정 업무, 신고 업무가 있고, 그 외에 이제 회사의 여러 거래에 대해서 그 거래를 하기 전이나 후에 아, 이 거래가 어, 세무상 뭐 과세요건에 해당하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자문 업무도 되게 많이 합니다. 아, 근데 그 신고와 자문으로 나눴을 때 이 신고는, 신고는 어, 큰 틀에서 어쨌든 그 법에서 정하는, 어, 그 과표나 세액이나 공제나 이런 것들을 산출하는 로직들이 분명하게 있어요. 그리고 이 분명하게 있는 로직들은 지금 현재도, 어, 그 우리가 그, 어, 법인세 신고를 하는 툴을 가지고, 어, 되게 간편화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이 안에서는 뭔가 에이아이가 어, 그 뭐죠? 어, 그 도움이 될 만한 여지가 일부 있지 않나 생각은 해요. 일부 있지 않나? 근데 뭐 지금 현재로서는 뭔가 그 이미 그 짜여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꼭 필요하진 않아요. 음. 그리고 그 뭐, 아, 뭐, 여기 이제 신고를 하면서도 예를 들면 접대비, 그 회사가 한 그 지출에 대한 접대성의 판단, 뭐 이런 것들도 사람의 그 판단이, 예, 될 여지가 있는데, 그건 이제 자문과 성격이 좀 비슷하거든요.
이 자문 얘기를 하자면 보통 이제 그 회사가 어떤 거래를 할 때 이 거래가 어, 세법에서 정하는 여러 과세 요건에 해당하는지 여부, 어, 그러한 여지, 뭐 예를 들면 다른 법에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지 여부, 이런 걸 검토합니다. 이런 걸 검토할 때는 그 법에서 딱 어, 정해놓은 그 요건에 해당하는 여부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고, 그럴 때는 이제 보충적으로 판례나 어, 그런 뭐 유권 해석 등을 이용을 하죠. 그럼 이제 그 판례나 유권 해석들을 이제 읽어요. 유사한 거래라고 생각하는 것들의 판례를 읽으면서, 아, 이러한 과세 요건에 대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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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황이나 증거에 따라서 판단했구나라는 걸 확인하고, 우리도 그에 견주어서 이제 유사하게 판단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결론을 내는 게 이제 자문인데, 이거는 제가 저도 이제 얼마 전에 해봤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저도 그 택스팀에 잠깐 있을 때 이런 거 실제로 자문을 수행할 때 어쨌든 여러 판례를 다 보고 어, 유사한 거래에 해당한 애들의 이제 판단 근거들을 이제 확인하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볼 것인가, 이거를 어, 최근에 지피티로도 한번 해봤어요. 판례 하나 주고 요 안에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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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의 근거가 되는 과세 요건 이거, 과세 요건 일, 이, 삼 중에서 어, 과세 요건 이의 판단의 근거로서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어, 이 확인을 할 수 있는 걸 잘 정리해봐 라고 했더니 굉장히 잘 뽑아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생각할 땐 요 자문 업무도 물론 자문을 에이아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는 없을 거고 어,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어, 회계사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 이런 legal tech에서 에이아이가 어, 도입이 돼서 그런 기술 개발을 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이거 뭐 해외, 국내 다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이게 엘엘엠이라고 하는 그, 그 모델이 실제로 이런 모델의 그 범주가 어, 이런 그, 어, 뭔가 문헌상의 그 글을 읽고 판단하고 하는 거에 되게 뛰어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그쪽으로 많이 개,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결과적으로 요것도 신고도 그 회계사 도장 찍고요. 자문도 결국 보고서가 나갈 때 도장을 찍는데, 도장을 찍을 때에는 회계사가 아, 실제로 본인이 판단한 근거를 가지고 하겠지만 그 판단의 근거를 만드는 여러 분석은 에이아이가 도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고유 업무에 있어서는 어, 회계사가 대체될 여지는 크지 않은데 도움을 받을 여지는 크다 이고요. 이제 좀 더 이제 넘어와서 이런 고유 업무에 파생되는 여러 부가적인 업무들이 있어요. 그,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고유 업무보다 이 부가적인 업무로서 어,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팀들도 되게 많고요. 이제 뭐 그래서 제가 이 부가적인 업무 전체 다 막 그 경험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어, 그 일단 자문 업무를 저는 둘로 한번 나눠봤어요.
자문 업무는 기본적으로 성격상 그 어떤 업무를 받았을 때, 아, 내가 일을 해야 되는 전반적인 그 절차와 어, 그 수준이 정해져 있는 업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회사가, 여러분들 회계사의 업무 중에 큰 틀 중에서 그 어떤 그 상장되어 있지 않은 회사의 기업가치 평가를 한다거나 상장되어 있는 회사, 비상장 회사 이렇게 여러 그 케이스별로 어, 합병의 비율을 계산하는지 할 때요. 어, 이런 그 기업가치 평가라는 업무를 많이 수행하는데, 이때 이 거래가 어, 외부 다트라고 하는 곳에 공시되는 어, 가치평가의 업무라면 보통 이제 그 어, 항공, 한국공인회계사회나 혹은 금감원에서 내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기준들이 있어요. 그 기준 절차, 뭐 그 기준이나 절차를 이제 준용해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절차가 정해져 있는 자문 업무를 수행할 때는 아까 이제 그 뭐 감사랑 tax랑 비슷합니다. 고유업무랑 비슷해요. 자료를 조사하고 분석하고 하는 업무로서 도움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회계사가 좀 이런 업무를 직접 수행해야 돼요. 그 본인이 이제 아, 그 평가자로서 아, 그 도장을 찍고 공시를 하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이거는 고유 업무랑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한 가지 좀 이렇게 생각해, 뭐 다르게 생각해 보면 결과적으로 그러한 기준들을 내고 있는 공공기관인 뭐 그 금감원, 금융감독원이나 혹은 한공회도 그러한 기준을 내기까지의 아 뭔가 그 판단의 근거들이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툴이 실제로 이제 어 뭐 엘엘엠 모델뿐만 아니라 어 뭔가 이러한 계산도 어 특별하게 잘한다라는 평가를 이제 점점 쌓아가기 시작하고 어 한다면 어느 정도 그 기준들도 에이아이를 감안한 어, 감안하여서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모든 게 정해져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결국 <clears throat> 그, 아, 그 코인이나 이런 그 가상화폐를 바라보는 어, 그 되게 보수적인 금융계의 시선도 계속 바뀌는 걸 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업무상에서도 이런 공공기관의 기본적인 그 기준도 장기적으로는 바뀔 수 있다는 전제하에 얼마나 에이아이가 빠르게 발전하느냐에 따라서 이 업무들도 고유 업무뿐만 아니라 자문 업무도 어느 정도는 그 에이아이의 그 뭐죠? 능력을 감안해서 그런 기준들이 변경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최종 도장은 아마 에이아이가 찍지는 않을 겁니다. 회계사가 찍겠지만 그, 그 수준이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는 거죠. 자, 파생 업무 중에 합의된 절차라는 업무라고 하면 가치평가인데 공시 대상이 아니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가 신규 사업에 투자한다라고 할 때 이런 타당성 분석을 하거나 등등인데, 이 업무에 대해서 좀 잘, 그 좀 자세히 설명하자면 어떤 회사의 그 가치 평가를 해요. 혹은 어떤 회사가 혹은 어떤 단체가 어, 프로젝트성, 프로젝트성으로 어떤 특정 사업을 새롭게 하려고 투자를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판단은 그 수익성 판단이나 가치평가 업무에서는 기본적으로 그, 어, 리서치를 많이 합니다. 이 사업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높이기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뭐 그 평가나 타당성 분석은 다 미래 손익을 추정하는 거예요. 이 사업을 한다면 미래 매출은 얼마나 증가해? 얼마나 생겨? 그리고 미래 비용은 어떤 항목이 얼마나 생겨? 그래서 결국 이 사업을 수행하면 얼마만큼의 이익이나 현금 흐름이 남아? 라는 걸 이제 판단, 그 계산하고 판단하는 게 요 업무인데, 이걸 하려면 이 사업이나 산업에 대한 이해가 깊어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런 리서치는 에이아이가 점점 더 어, 하는 롤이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최근에 어떤 대기업, 그 엠앤에이를 많이 하는 그 대기업에서 이제 그, 그, 그 그룹사 이제 업무도 많이 하기도 했고, 한번 그, 그런 걸 제안 주셨어요. 그, 어, 회사가 이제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 이런 평가나 사업 타당성을 한다고 할 때 리서치부터 시작해서 어, 엑셀 모델을 만들고 보고서를 쓰는 일련의 과정에서 뭔가 그 지피티를 이용해서 업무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보고, 그거를 실제로 자동화 할 수 있는 그, 그걸 만들어서 그 실제 이제 그 뭐 알고리즘이나 프롬프트나 이런 것들이 하나로 뭉쳐진 뭔가 업무 세트을 만들어서 한번 뭐 강의나 아니면 용역을 하는 게 어떠냐라는 제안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제 실제로 이제 어, 한번 고민을 하면서 한번 해보고 있고, 지금도 이제 하고 있거든요. 오전에 이제 그 설계를 한번 하고, 지금 지피티에스라고 하고잖아요. 지피티에스를 한번 그 실제 제가 가지고 있는 디비나 이런 거 에이피아이 연결해서 한번 하는 걸 해봤는데, 이게 되게 잘 돼요. 그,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최근에 나온 지피티 포 오 있잖아요. 그 제가 그 하나 영상 올리기도 했는데, 그 정도 수준으로 지피티에스가 이제 올라온다면, 어, 사실 우리가, 어, 리서치를 한다고 할 때 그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지피티가 바로바로 그, 그 뭐죠? 지정된 그 웹사이트를 검색해서 나온 그 결과를 요약해서 주기도 하고 하는 등등. 그리고 여기에 그런 그 서비스를 기획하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개별적인 디비도 에이피아이 연결해서 지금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요 가치평가나 사업 타당성 같이 이제 합의된 절차를 수행하는 업무를 할 때는 아마 조만간 이게 지피티만 가지고도 업무를 어느 정도 완성되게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미 데이터는 어, 에이피아이로 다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어떤 식으로 구성해서 어떤 프롬프트로 업무를 하게 할지 이런 걸 사실 이제 고민하는 건데, 어, 되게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다른 이제 지피티 그 오픈 에이아이사의 그거 말고 다른 모델도 이제 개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요 재무 딱 직무에 맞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합의된 절차를 하는 거에서는 이 절차가 합의되면 되고, 그 합의를 하는 주체인 용역자인 회계법인이나 회계사 혹은 이제 그리고 이제 용역을 발주하는 회사 간에 어느 정도의 합의, 아, 합의가 있다면 어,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업무는 어, 수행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서비스를 빨리 개발해서 어, 출시를 하는 게 저의 이제 개인적인 목표이기도 하고, 어쨌든 뭐 그래요. 그래서 아, 이제 업무의 종류마다 약간 좀 온도가 다르죠. 어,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 한데, 어, 그 뭐 사실 바로 그 대체라고 하긴 하지만 업무에 상당수 도움이 될 만한 그, 그 뭐죠? 기술이 이미 쌓여 있는 곳도 있다라는 것도 좀, 어, 주지할 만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실 뭐 확장 업무라고 해서 뭐 이제 그 한다면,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잠깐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그 제가 이제 궁극적으로 어 이제 대기업의 그, 그, 그 뭐죠? 이런 회계사 업무들을 보면서 아, 가, 있는 용역 중에 어, 아, 이거는 그 파이썬을 가지고 이제 알고리즘 만들거나, 그리고 이제 그 지피티나 이런 걸 가지고 어, 하면 더 어, 회계사보다 잘하겠는데? 아, 더 이제 면밀하게 모니터링하면서 뭔가 바로바로 계산하고 결과를 내는 이런 업무는 지피티가 훨씬 잘하겠는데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지금 이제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이제 혼자 막 만들어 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 즉 이제 지금 현재는 없는데요. 회계사의 업무가 아닌데 뭐 수행한 적도 없고 그냥 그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기술의 개발로서 회계사가 할 수 있는 업무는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제 제, 저도 이제 가지고 있던 그 아이디어가, 아이디어를 이제 그 혼자서 개발하려고 하니 좀 막연하고, 어, 그 개발이 좀 힘든 항목들도 있고 한데요. 아, 있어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개발을 아, 하겠다라는 마-, 생각만 가지고 고도화만 머릿속으로 하고 실제 막 그 진척은 크지 않았는데, 지피티가 실제로 그, 어, 데이터를 융합하거나 의견을 간단하게 내거나 하는 거에 되게 특화가 돼 있어서, 어, 재무 모델에 대한 재무, 어, 그 이 도메인 지식을 잘 학습한 그 엘엘엠이라면 어, 그런 그 프로젝트를 혼자서 수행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제가 개입을 해서. 그래서 즉, 어, 지금 현재는 우리의 업무가 아니지만, 어, 우리의 도메인 지식과 그리고 이 발달된 그 에이아이 그 모델을 가지고 새롭게 할 수 있는 업무는 정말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건 되게 제가 생각할 때는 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어, 과거에 가지고 있는 고유 업무만 가지고 계속 우리가 바라볼 필요는 없기 때문에 어, 기존에 하지 못했던 업무를 어, 이 툴을 가지고 새롭게 수행할 수 있다면 사실 그건 뭐 부가가치 훨씬 높은 거예요. 어, 뭐 자생 뭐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걸 사- 한다라고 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대부분의 전반적인 산업에서 그렇게 갈 거예요. 기존의 업무 말고 새롭게 이걸 어, 음, 가지고 에이아이 툴을 가지고 새롭게 할 수 있는 업무들도 계속 나올 겁니다. 그거를 이제 계속 적응하고 빠르게 이제 먼저 개발하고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결론적으로 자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회계사 업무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어, 업무의 종류에 따라서 대체 가능성과 그 시기는 달라질 것이다. 근데 기본적으로 회계사의 업무는 그 스스로의 판단 하에 책임을 지는 어, 뭐 의견을 내는 업무라서 그게 어, 대체 가능성이 있지는 않을 거다. 하지만 이것도 장기적으로 아, 그, 그 사회의 전반적인 인식이 개선된다면 그것도 바뀔 여지는 없지는 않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걸 가지고 과거에는 하지 못했던 새로운 업무들은 계속 생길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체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결론적으로는 아니다라는 쪽에 가깝겠죠. 결국 이 업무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그 질문의 기저에는 어, 결과적으로 그럼 회계사, 회계사가 실업자가 되는 거예요? 라는 그런 그 인식이 깔려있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을 한다면 어, 그렇진 않다. 아, 오히려 이제 더 확장 가능성 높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음. 그 이제 그 밑바닥 안에는 이 회사 결국은 회계사는 그 어 뭔가 수익을 벌어들인 단체 이제 법인이나 그 개인 사업자 분들에 대한 용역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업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쪽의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정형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숫자와 이제 그 정형화되어 있는 숫자와 이제 테이블로 날짜별 이렇게 테이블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그렇다면 어, 기본적인 정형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고 결론을 내는 거는 사실 에이아이 모델뿐만 아니라 그 알고리즘들이 되게 잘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확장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어, 얘기가 좀 너무 반복적으로 길어졌는데 어쨌든 제 생각은 그렇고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